안녕하세요. 끝장 주식채널입니다. 역배열 상태에서 급등 나온 종목 계속 봐드리고 있습니다. 매수해라고 말씀드리는 게 아니에요. 참고로 이런 자리에 있는 종목들은 오랜 동안 조정을 받았기 때문에 개잡주리, 개잡주들이 많습니다. 예. 하루에 마이너스 십 퍼센트는 그냥 나와요. 그래서 종목 비중을 많이 담으면 절대 정신건강에 좋지 않다라는 겁니다. 드림어스컴퍼니, 서울제약, 랩지노믹스 이렇게 세 종목 보도록 하겠습니다. 레몬까지 보도록 합니다. 먼저 드림어스컴퍼니, 아이고 이거 상승 음봉이네요. 시가가 상한가에서 시작했네요. 보니까 거래량이 터져줬고, 상승 음봉은 아, 요렇게, 어, 상한가 치, 쳤던 적이 있네요. 어, 상승 음봉이 나오면은 매집 흔적이긴 해요. 어, 이렇게 매집 흔적이긴 하다. 어, 그렇지만 기분이 나쁘네요. 어, 삼십 퍼센트나 나왔었는데, 어, 삼, 이십 퍼센트면은 아유 이거 사-, 순간적으로 아침에 자빠자고 팔지를 못했네. 삼십팔 퍼센트까지 갔는데. 자, 여기서 중요한 거는, 어, 올라오는 오일 이평선하고 이백사십일 이평선 겹치는 음봉 한 번 더 나올 수 있습니다. 내일. 어, 이때 오일 이평선하고 이백사십일 선 깨지 않고 만약에 양봉 나오면은 이거는 급등주가 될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렇네요. 보니까 유난히도 이백사십일 이평선이거든요. 일 년간 이동평균선. 그러나 요놈이 보니까 사백팔십일 이평선이에요. 이거는 여기만 가면 떨어지고 가면 떨어지고 가면 떨어지고 가까이 가면 떨어지네요. 아, 요번에도 가까이 가면 떨어지는 타이밍이었네요. 야, 요걸 넘어서면은 급등인데, 아, 저도 어쩔지 모르겠습니다. 아, 요렇게, 요렇게 떨어지고 있는 요 라인을 넘어가느냐, 사백팔십일 이평선.
아무도 모른다. 그러니까, 그러니까 비중을, 어, 비중을 적게 담아서 급락이 나와도 추가 매수해서 잠을 잘 자빠 잘 수 있는 비중을 실어서 매매를 한다는 겁니다. 어, 요놈이 심하면은, 어, 요런 식으로 또 돌아갑니다. 돌아가요. 어, 이 기간이 너무 길다. 너무 길다. 이 한번 슈팅 나왔다가 밀어 제꼈다가 다시 올리는데 시간이 너무 오래 걸려서 비중을 적게 해서 기다리거나 아니면은, 아니면은, 어, 어디 갔어? 아니면은, 어, 요렇게 수익 많이 났을 때, 수익 실현할 때, 아, 이, 이 종목은 안 되겠다 싶으면 같이, 어, 쌤쌤이 하는 거예요. 그 다음 종목은 서울제약. 지금 코로나 다시 창궐하고 있죠. 서울제약 보도록 합니다. 서울제약, 아, 여기서 급등을 많이 했었네요. 아, 요런 거, 이 단기간에 이 급등 나왔던 종목들은 단, 물론 이 시간이 짧지 않지만 이렇게 가기는 쉽지 않아 보여요. 밀었다가 다시 갈 수 있다. 구름대 얇아지고 구름대 통과하고 슈팅. 자, 여기서 다 치우고요. 이렇게 단기 급락이, 급등과 급락이 나왔을 때 기술적 반등은 어디까지 온다? 저 최고점하고, 어, 최근 저점 이월, 작년 십이월 십일이네요. 저가, 고가와 저가의 중간자리, 어, 사천오백오십 원짜리까지는, 어, 반등이 나올 수 있다고 봅니다. 어, 하락한 값의 절반값 반등 주고 밀리는 파동, 이렇게. 어, 뭐 단기적으로는 사백팔십 일 이평선 돌파했기 때문에 내일 또 음봉 하나 나오더라도 사백팔십 일 이평선과 볼린저 밴드 상단, 어, 깨지 않으면은 홀딩으로 들고 가려고 합니다. 이렇게 내일 이런 음봉 나올 수도 있어요. 왜냐하면, 어, 오늘 여기서 물리신 분들 음봉 요거 살짝만 사백팔십 일 이평선까지 오늘 마이너스 육 퍼센트네요. 내일 마이너스 육 퍼센트 음봉 때려버리면 여기서 물리신 분들 손절 치면은 그 다음 빵 하면 이것도 다시 급등하는 거예요. 그래서 비중을 많이 담으면 너무 많이 휘둘린다라는 겁니다. 그 다음 종목은 랩지노믹스, 레몬, 랩지노믹스, 랩지노믹스도 지금 사백팔십 일 이평선이 문제네요. 이 고점하고 요 저점의 중간값이란 말이에요. 이게 어, 요 고점하고 요 저점의 중간값이에요. 딱 걸리죠. 또 이 고점하고 요 저점의 중간값을 넘겨야 된다. 이렇게. 오케이. 좋아요, 구독. 예, 이 고점하고 요 저점의 중간값 반등이죠. 이 고점하고 어, 최근 사월 구일 저점의 중간값이 여기입니다. 오케이. 어, 여기 돌파하고 어, 지지받는 모습 나오면은 추가로 상방으로 갈 수 있다. 이 하락한 값의 절반값 고리를 끊어야 된다라는 겁니다. 어, 이런 것도 절반값이에요. 하락한 값의 절반값. 이 고점하고 이 저점의 중간자리 반등이다. 하락한 값의 절반값 반등 내려오죠. 부딪히고 또 요 자리 부딪히고 떨어지고, 이게 계속 반복되면은 하락 패턴이다. 그러나 어느 날 어느 날 하락한 값의 절반값 반등, 하락한 값의 절반값 나오면서 지지받고 절반값을 깨지 않는 경우에 다시 갈 수 있다. 좋아요, 구독. 아, 레몬, 레몬 보도록 합니다. 레몬은 이차전지인가요? 마스크, 아, 마스크도 하고 이차전지도 있고, 오일 이평선 지지받고 있네요. 오일 이평선 깨지 않으면은 홀딩. 어, 오천 원 선까지는 어, 열려 있다고 봅니다. 아, 요거도 하락한 값의 절반값 반등, 절반값 반등 되겠네요. 이 고점하고 요 저점의 중간값 반등, 이 고점하고 요 저점의 중간값 지지받아야 됩니다. 지지받아야 돼요. 하락한 값의 절반값 반등, 하락한 값의 절반값 돌파하고 오늘 지지받아야 된다. 그래야지 위까지 열려 있다. 오케이. 좋아요, 구독 감사합니다. 이렇게 역배열 종목들을 계속 올려드릴 거니까 공부하실 분들은 공부하셔도 좋아요, 구독.